네, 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윤석열 지지율 삼십 퍼센트, 이태원 참사 정부 대응 칠십 퍼센트가 잘못했다. 이러한 에, 여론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윤 지지율 삼십 퍼센트, 에, 이태원 참사 정부 대응 칠십 퍼센트가 잘못했다. 한국갤럽에서 보도를 어, 조사를 했고, 네, 알려왔습니다. 네, 그래서, 어, 삼십 퍼센트가 이제 지지율이고요. 에, 이태원 참사에 대한 정부 대응은 칠십 퍼센트가 적절하지 않다. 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부정평가는 경험 자질 부족, 무능함이 가장 높았고요. 이태원 참사 사건 대처 미흡, 네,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잘못한다, 인사 소통 미흡, 외교 직무 태도, 어, 경제 민생 살피지 않는다, 독단적 일방적 통합 협치 부족, 에, 이러한 등등으로 나왔고요. 에, 그리고, 어, 지금 보면은 에, 이번 사태의 일 차적 책임 소재에 대해서 대통령과 정부가 이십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경찰 지휘부 청장이 십칠 퍼센트, 그리고 본인 당사자 그곳에 간 사람들 예, 십사 퍼센트, 행정안전부 장관 예, 팔 퍼센트, 용산구 구청장 칠 퍼센트, 용산경찰서 서장이 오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네, 국민들은 이제 이러한 부분들로 판단하고 있다, 이러한 상황이죠. 그래서 이태원 참사 정부 대응 칠십 퍼센트가 잘못했다라는 것은 사실 정부가 철저하게 책임져야 되고, 책임 소지도 대통령 정부가 이십 퍼센트다라는 거죠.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 정부와 대통령은 책임 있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네, 최근에는 또 이렇게, 에, 전용기를 타고, 어, 이 윤 대통령 김 여사는 출국을 했어요. 그래서 이 김 여사는 조용한 내조를 하-, 하겠다. 대선 때도 사실상 검증을 피해갔거든요. 네, 그렇게 했는데 완전히 이렇게 본격적으로 행보를 하는 것은 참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정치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요. 네, 민항기 탄 엠비씨는 이미 도착했다. 그래서 이 엠비씨는 지금 예, 민항기로, 어, 출국을 하고, 예, 도착된 모습이, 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게 참 참 이게 <laughs> 뭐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네, 그래서 정당한 방법으로 언론에 뭐 어떤 에, 불만이 있으면은 정당한 방법으로 해야지 이렇게 민항기로 가라. 에, 결국에는 에, 전용기에 안 태우겠다. 그래서 이제 민항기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죠. 이거는 참 언론, 언론에 대한 뭐라 그럴까요? 뭐 삐져서 행동하는 그 정도 수준으로밖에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건 옳지 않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나를 비판하고 나를 쓴소리하는 그러한 언론을 우리가 도리어 더 가깝게 해야 됩니다. 가깝게. 당당하다면 더 가깝게 해야 한다라는 거죠. 네, 앞으로 이 언론과 에, 윤석열 에, 정부 간에 계속된 마찰이 있을 수밖에 없겠다. 그리고 지금 이 상황도 사실 보면은 이태원 참사의 이 여론의 관심도 이런 것들을 자꾸 돌리려고 하는 예, 그러한 모습들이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도 안 할 수가 없어요. 네, 그래서 정치권에서도 계속해서 지금 압수수색이나 에, 더불어서 언론과의 전쟁, 에, 이러한 측면들을 통해서 뭔가 지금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에, 응어리가 있어요. 예, 응어리가 있는데 그걸 그냥 덮어두고 다른 쪽으로 방향을 돌리고 있는 이런 안타까운 태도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습니다.